최근에 그래도 선거 후에 시장이 많이 안정이 돼서 주가도 많이 좀 오르고 그래서 저도 마음이 참 편합니다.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일이야 당연히 정부가 기본적으로 해야 될 일이고, 그 외에 제일 중요한 게 결국 국민들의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는 것인데, 그 핵심이 바로 경제고, 그 경제의 또 핵심은 바로 기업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정부는 우리 기업인들 또 각 기업들이 경제 성장 발전에 기여할 수 있도록 자기 사업들 잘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지원, 협조하는 게 제일 중요한 일일 테고요. 저는 1단계에서는 지금 산업 경제를 좀 정상화하는 것. 또 기업들이 되게 국제 경쟁에서 되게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국제 경쟁에서 겪는 어려움들을 좀 최소화하고, 또 외교 안보 활동을 통해서 좀 기업들의 활동 영역을 좀 확대해 드리는 것도 저희 주력을 좀 하려고 합니다. 그 안에서 우리가 앞으로 산업 경제 정책 방향을 어떻게 해야 될지 이런 의견도 좀 주시고, 해외 통상 통항 관련해서 우리가 해야 될 일들도 좀 지정을 해주시면 저희 거기에 잘 맞춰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는 국가 경제에 도움되는 거라면 최선을 다할 생각이에요. 새로운 정부는 국민들의 먹고 사는 문제, 민생 경제에 집중하려고 합니다. 그 중심에는 우리 여러 경제단체, 주요 기업인들 계시니까 특별히 잘 부탁드립니다. 우리 모두가 함께 잘 사는 세상, 세계를 선도하는 대한민국이 될 수 있도록 많은 협조, 또 조언, 필요하면 쓴소리도 부탁드립니다. 환영합니다. 고맙습니다.
대통령님의 리더십을 중심으로 민관이 힘을 합친다면.